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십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믿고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십 절에 보게 되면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그 어, 인생은 참으로 연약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많은 근심과 재난을 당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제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죠. 그전에는 나 홀로 설 수 있다, 이 정도면 내 인생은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어떤 인생의 갑작스러운 근심과 재난을, 환난을 당하게 될 때마다 우리는 참으로 우리 스스로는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 낙담하고 절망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다 포기하고 그대로 무너져야 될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항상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죠. 정말 환난을 당할 때마다 그리스도인들은 낙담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여기에서도 이제 나오겠지만 우리 의인이 일곱 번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곱 번 넘어진다라는 것은 이제 아주 그 철저하게 무너지고 어 이제 그 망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고난을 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다시 일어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낙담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다시 일어나서 마땅히 행해야 될 본분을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는 이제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고 도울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그러니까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라 라는 거죠. 세상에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억울하게 피해를 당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함께 해야 됩니다. 그 억울하게 피해를 당한 일을 보면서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라고 분명히 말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나와 관련이 있다고, 또 나에게 이익이 된다고, 손해가 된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옳은 것을 그르다라고 말한다든지 그른 것을 옳다라고 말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맞으면 옳다라고 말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틀리면 그르다라고 말을 해야 억울하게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 도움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교묘하게 빠져나가는 악한 사람들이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일들이 뭐 국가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우리 실생활 가운데 이런 일이 많죠. 특별히 북한이나 중국, 이슬람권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 정부에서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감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거죠. 이러한 일들을 그리스도인들이 보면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내정 간섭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일에 대해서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한 목소리를 높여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많죠. 이제 어떤 정치적으로도 여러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한 경제적으로도 그러한 문화적으로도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다문화 가정 같은 것에 대한 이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특별히 소홀함이 많죠. 물론 어디에서나 차별이 있지만 또 그 차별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단일 민족, 뭐 한민족, 한민족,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을 좀 이렇게 우습게, 특별히 동남아에서 온 사람들을 가볍게 여기는 그러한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결혼해서 또 자녀를 낳았을 때 그 아이들에 대한 그 시각도 아직 우리나라 정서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이 현실이죠. 이러한 일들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참 철저하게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아, 하나, 그러한 세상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고서 가만히 있는다든지 실제적으로 도와주지 않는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주의하고 올바르게 다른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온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 주변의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특별히 억울하고 힘들고 아픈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돌아보는 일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여러모로 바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지라도 그러나 이 일들을 하라고 은혜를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다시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된 대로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헐벗은 자에게 입을 것을 주고 감옥에 갇힌 자를 찾아보는 그러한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십이 절에 있는 대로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이 있죠. 하나님이 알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할 일을 요구하시는 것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일, 아는 일에 대해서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근데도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일들이 한 교회 안에서도 많고 또 이 주변 동네에서도 많고 또 이 국가적으로도 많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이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삼 절, 십사 절 보니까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꿀이, 송이꿀이 우리 입에 단 것처럼 우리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해주는 것처럼 지혜가, 즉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해주고 즐겁게 해준다라는 것을, 배부르게 해준다라는 것을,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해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설교를 늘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악한 사탄 마귀의 궤계를 분별하게 하고 싸워 대적하여 승리하게 되고 세상의 유혹과 우리의 죄성에 속지 않게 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꿀을 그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더 좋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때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인생을 만들어 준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말씀에 늘 창념해야 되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그랬어요. 악한 자들은 항상 의인의 집을 엿보며 의인이 쉬는 집을 헐어버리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핍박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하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오늘날도 북한이나 중국이나 이슬람권에서도 지금도 이러한 일들이 얼마나 횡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그리고 사상적으로도 이제 성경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아무리 악인이 공격해서 의인이 일곱 번 넘어진다, 무수하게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들을 공격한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굳게 서서 하나님을 계속 경외해야 되고, 이렇게 악한 자가 의인의 처소를 엿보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무너뜨릴 때 그리스도인들은 또 하나가 되어서 그렇게 그러한 피해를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지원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을 돌아보고 또 이제 다른 나라에서 특별히 믿음 생활하는 그러한 형제 자매들을 늘 생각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실제적으로 또 지원하는 그러한 올바른 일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로 우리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으로 우리를 비춰보고 잘못된 것은 용서를 빌고 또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은 열심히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신 대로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